올해 하반기 신제품들이 모두 출시하면서 다음에 나올 신작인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에 대한 다양한 루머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제조사인 삼성전자의 조기 출시 전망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 출시일, 가격, 스펙 디자인 어떻게 바뀌어 나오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사 출시일. S시리즈는 삼성전자를 대표하는 플래그십 모델로 상반기에 나오는 제품인데요. 전작들의 출시일을 살펴보면 먼저 이천이십일 년에는 일월 이십구일, 이십이 년은 이월 이십오일, 이십삼 년은 이월 십칠일로 일에서 이월에 출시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언급된 정보들을 토대로 갤럭시 에스 이십사 출시일 예상을 해보자면 일월 중순말경으로 이월이 넘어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하반기 신제품으로 출시한 플립 오의 흐름을 이어가는 것과 경쟁사를 견제하기 위한 수단으로 빠르게 출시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예상 가격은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의 출고가는 전작과 동일하게 동결될 수 있어 보입니다. 애플이 아이폰 십오 시리즈의 가격을 인상하지 않고 동결한 시점에 무리하게 금액대를 높인다면 불리하다고 판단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전작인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의 출고가는 이렇습니다. 이백오십육 기가 기준 갤럭시 에스 이십삼 백십오만 오천 원, 갤럭시 에스 이십삼 플러스 백삼십오만 삼천 원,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 백오십구만 구천사백 원. 가격이 동일하게 나온다고 해도 가볍게 볼 수준은 아니지만 지원금 수준에 따라 비용 부담을 줄일 수 있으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갤럭시 에스 이십사 스펙. 유출된 렌더링 이미지들을 보면 디자인 부분에서도 변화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 모델은 엣지 부분을 플랫하게 바꾸고 각진 모습으로 탈바꿈하지 않을까 싶고 일반 모델의 경우 테두리가 달라질 걸로 예상됩니다. 최고급 사양인 울트라에는 티타늄 소재를 적용하여 무게를 줄일 것이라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며 크기는 기존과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전에는 퀄컴사의 스냅드래곤 팔 지엔 투 포 갤럭시를 사용하여 큰 호평을 받았으나 신작에서는 차이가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는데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는 스냅드래곤 팔 지엔 쓰리가 탑재되지만 일반 라인업에는 엑시노스 이천사백과 혼용되어 국가별로 차등이 생길 것이라네요. 아직은 카더라인 만큼 이 부분은 조금 더 지켜봐야 합니다. 카메라는 이억 화소의 렌즈가 유지되며 이미지 센서의 개선과 망원 렌즈의 업그레이드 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현재 나온 스마트폰 중 가장 높은 화소의 카메라를 갖고 있는 만큼 하드웨어적인 업그레이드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한 가지, 일반과 플러스 모델의 이억 화소의 렌즈를 탑재하느냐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삼성전자가 제조사 혜택으로 제공하고 있는 더블 스토리지를 이번에도 적용하면서 가격을 동결한다면 상당히 메리트 있는 조건이 만들어질 것 같은데요. 여기에 통신사의 높은 지원금과 성지 매장의 보조금을 함께 받는다면 굉장히 매력적인 조건이 갖춰질 것으로 예상해봅니다. 네이버 휴대폰 성지 카페 폰슐랭에서는 각 지역별 성지 시세표와 좌표를 확인할 수 있고 갤럭시 에스 이십사 출시 관련 소식 등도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으니 가성비 좋은 모델로 교체할 예정이거나 신제품 구입에 관심이 있다면 미리 이용 방법을 알아두는 것도 좋은 팁이 될 수 있으니 지금 방문해보세요.